오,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네.
네, 먼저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얼굴, 네, 얼굴 좀 작게 해주세요. <laughs> 네, 네,
<laughs>
언니 앞으로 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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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에요. 제가 바짝 가겠습니다.
이거 유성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저는 현재 IBK 투자증권에서 유통, 화장품, 생활용품, 소비재 전반적인 종목들을 담당하고 있는 기업 분석 애널리스트 안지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가 원래 약속을 거의 설날에 잡았는데 이게 밀리고 밀려가지고 이 섹터가 이렇게 핫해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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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전체적으로 또 금리 인상 이슈 얘기가 자꾸 나오고 시장이 너무 핫했다가 좀 조정이 받으니까 그동안 못난이로 눌려 있었던 <laughs> 내수주들이 대반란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 또 이제 쿠팡이 그 활용점정을 또 찍어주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이제 공모 가격이 확정이 됐죠.
네. 그동안 수도 없이 레인지가 소개가 되고 했는데 계속 상승하더니 주당 35달러 확정이 됐네요. 그래서 전체 이제 기업 가치는 630억 달러고 한화로 환산한다면은 약 72조 원 정도 되는 규모. 그렇게 되면은 5조에 가까운 이제 자금 조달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쿠팡이. 네.
그러면은 쿠팡은 영업은 이제 한국에서 하는데 뉴욕 증시에 상장이 돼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어떤 의미로 봐야 될지 비교할 만한 기업이 어떻게 책정이 되는지가 궁금하네요.
네. 예, 저도 사실 그 부분이 앞으로 되게 궁금하고 지켜봐야 될 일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이제 쿠팡의 상장은 사실 한국인 주주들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고, 잘 아시겠지만 비전 펀드라든가, 그다음에 사실 비전 펀드 안에서도 대주주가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또 이제 오일머니이기 때문에 <laughs> 약간 큰 손들의 좀 작용들이 있었던 것 같고, 실제 미국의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이 공모 가격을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 value에 대해서 사실 이미 수용한 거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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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주식시장 내에서 valuation이라든가 기준을 삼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미국의 뉴욕 증권거래소에는 월마트, 코스트코 이런 기업들하고 이제 아마 비교를 하게 될 것 같고요.
네.
거래소는 아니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나스닥에 아마존이 있죠.
네.
아마존이 이제 1800조 원 정도 규모에서 왔다 갔다 하고, 월마트 역시도 400조 정도에서 이제 흐름을 이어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72조 원 정도로 상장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분명히 또 이제 향후의 기대감으로 일단 공모주 자체는 또 좀 가겠지만 염려가 되는 거는 제가 이제 시장 전문가는 아니지만 <laughs> 미국 시장이 요즘에 좀 약간 아슬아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그런 부분은 미국 애널리스트가 <laughs> 추천하셔야 되는 게 법적으로 맞는 거고요.
<laughs> 네.
예, 저는 한국 담당하는 애널리스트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제가 담당하고 있는 상장 종목인 아무래도 이제 이마트를 중심으로 온라인 쇼핑 업계의 영업적인 면에서는 한국 이커머스와 소매업계 전체적으로 쿠팡과의 앞으로의 이제 경쟁 강도가 강화되는 거에 대한 염려, 우려, 또 기대감 이런 것들을 좀 관찰해야 되지 않을까, 예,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쿠팡 같은 경우는 이번에 자금이 5조 원 가량 이제 생기는데 그걸 과연 쿠팡은 앞으로 어떻게 쓸 거며 말씀해 주셨던 이마트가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뭘 준비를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저희는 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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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되게 아이러니한지 모르겠지만 구정 이후에 많은 이커머스 업계에 좀 소식들이 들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지난주에는 마켓컬리가 김포에 신선 물류센터를 오픈했다라는 뉴스도 나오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이마트 역시도 지금 정확하게 공시가 안 나왔지만 NAVER와 주식 교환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언론을 통해서도 나오고 있고요. 조심스럽지만 그런 움직임들이 좀 예상이 되고 있고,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나라의 소매업 업계의 온라인 침투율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온라인 침투율이 과거에 한 3년을 좀 말씀을 드리면 2017년도가 27%, 그 다음에 18년도가 31%, 19년도가 36%인데 작년 20년도가 코로나19 배경 속에서 거의 47%까지 왔거든요.
네. 네.
근데 올해도 50%를 충분히 상회하는 이제 IBK 추정치로는 54% 보고 있고요.
네.
이런 전망은 결정적인 모멘텀은 조금 둔화될 수도 있겠지만 이미 소비자들이 온라인 배송에 침투율이 이제 생긴 거죠.
익숙해져 버렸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약간 어르신들도 작년에는 어떻게 보면 반강제적으로 온라인 배송에 대해서 소비 습관이 이제 생겼기 때문에
이게 무서운 것 같아요. 안 해봐서 못한 건데 이게 해보다 보니까 이제 적응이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럼 당연히 이제 온라인 유통업계는 배송 capa라든가 물류에 대한 서비스에서 더 경쟁이 이제 좀 치열해질 것으로 보고 있고, 쿠팡 역시 이 부분에 자금 조달하는 부분을 상당 부분 투자하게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렇게 된다면은 비단 이마트의 SSG닷컴뿐만이 아니라 오프라인에만 갇혀 있다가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려는 온오프라인의 유통업계 전체적으로 물류와 그다음에 배송 서비스에 대한 경쟁이 좀 더 한층 치열해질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유통업체들은 상당히 바쁠 것 같아요.
네.
국내 같은 경우에는 우리도 투자를 해서 다음 단계를 준비를 해야 되고 물류센터 이런 것도 점점 더 확보를 해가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좀 잘 준비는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NAVER랑 카카오도 온라인 거래를 많이 지금 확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아시는 것처럼 NAVER가 CJ 대한통운과 MOU를 맺었던 부분들이 바로 그런 이제 배송에 대한 부분들을 해결하는 게 1차원적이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이마트 역시도 기존에 이제 김포에 네오, 그 매트릭스의 네오 이름에서 갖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1, 2, 3호가 있어요.
네.
근데 잠시 숫자 얘기를 좀 짚고 넘어가 드리면 이마트가 SSG닷컴에 대해서는 50.08%를 가지고 있고요. SSG닷컴이 작년 2020년도에 우리가 말하는 이제 GMV 총 볼륨은 3조 9천억 정도를 시현했어요. 지금 이제 NAVER가 1등으로 27조 원 정도고, 이번에 이제 쿠팡이 작년 기준으로 21조 원, 그 다음에 또 이제 5조 원의 매각딜을 제시하고 있는 이베이가 약 5조 원 정도. 그리고 아직 규모에는 못 미치지만 주로 식품 배송으로만 되어 있는 마켓컬리가 작년에 약 1조 원 정도.
오, 그래도 많이 했네요.
네, 마켓컬리가 거의 2015년 정도쯤에 이제 스타트업으로 시작한 거를 고려한다면, 그러니까 2020년도에 코로나19는 이런 온라인 쇼핑 업체들에게는 굉장한 모멘텀의 시기를 보냈던 거죠. SSG닷컴에 다시 이제 볼륨으로 돌아와서 작년 기준으로 3조 9천억이라고 하는 GMV를 시현하려면 이게 이제 배송할 수 있는 capacity가 필요하거든요. 말씀드린 대로 김포에 있는 1, 2, 3의 물류센터 세 곳에서 이 12만 5천이라는 작년 기준의 배송건에서 50% 정도를 감당을 하고요. 나머지 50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마트의 오프라인 매장, 이마트의 오프라인 매장 141개 중에서 약 110개 정도가 PP센터를 가지고 있어요.
PP센터는 뭐예요?
이제 말 그대로 도심에서 그 물류 기능을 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매장에 가면은 식품들이 다 진열돼 있잖아요. 그 매장들이 가지고 있는 상품들을 각각의 지역에 맞게끔 배송을 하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picking and parking 뭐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마트는 작년에 이제 이런 온오프라인의 부분들을 잘 정비를 해서 2020년 기준으로 GMV 3조 9천억 온라인 배송이 12만 5천 건 정도 1일 하루에.
네. 네.
근데 요거를 말씀드린 것처럼 네오 1, 2, 3이 50%, 110개의 매장이 PP센터의 기능을 갖춰서 나머지를 또 배송 capa를 갖춘 거죠. 그러면은 올해 이제 회사가 guidance로 제시하는 게 이제 4조 후반이고요.
네.
네.
제가 IBK 추정치도 뭐 4조 8천억 정도 보고 있는데 어쨌든 근 5조 원에 가까운 또 GMV 볼륨의 성장이 이루어지려면 또 추가적인 capa 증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회사가 아직까지 또 공식적인 공시를 통해서 밝히지 않았지만 애널리스트의 이제 전망으로 본다면 네오4가 올해 말이나 내년 초 정도에 어떤 계획으로 이제 할 건지를 회사가 이제 오픈하게 되면 그 부분에서 이제 미래의 어떤 capa, 그 capa가 갖춰져야 성장에 대한 모멘텀도 전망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여기에는 다 이제 투자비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이 <laughs> 들 것 같은데.
예, 그렇기 때문에 쿠팡의 5조 원 자본 조달에서 뭐 최소 물류 쪽에 3조 원 이상 쓴다라는 거는 어마어마하게 이 업계에는 위협적인 내용이고요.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아마 그동안 많이들 이제 들어보셨을 거예요. 손정의의 비전 펀드가 지난 5년 동안 한화 기준으로 약 3조 3천억 정도를 투자해 왔다. 근데 이 3조 3천억의 금액이 한 번에 투자된 게 아니라 나눠서 이제 투자가 됐거든요.
네.
그럼 제일 한 번에 크게 들어간 자본 조달했던 경우가 1조 한 3천억, 2천억 정도 규모였어요. 근데 이거에 지금 거의 한 4-5배 해당되는 5조 원 가까운 규모를 지금 얻는다. 그러면은 미국 시장 내에서의 주가도 물론 당연히 이제 중요하지만 한국에서 온라인 업계뿐만 아니라 소매업 전체의 주도권을 쿠팡이 가져간다라는 게 굉장히 위협적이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쿠팡이 생긴 후로 이렇게 속도를 내면은 진짜 굉장히 위협적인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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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즘에 이제 이거를 배경 삼아서 1차원적으로는 구정 직후에 국내 증시에서도 국내 이커머스 업체들이 아, 적자였던 쿠팡도 저런 기업 가치를 뭐 50조, 이렇게 60조 이렇게 받는다는데 우리는 적자 규모는 뭐 더 작아, 볼륨은 비록 작지만, 아니면 NAVER 입장에서는 볼륨 우리가 더 커, 이러면서 또 쿠팡의 미국 상장 소식에 국내 또 이커머스 업체들이 주가 상승 모멘텀을 좀 반영했거든요.
아, 네, 네, 음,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그로 인한 긍정적인 효과는 이미 반영됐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는 이제 실전, 앞으로 쿠팡이 어떤 투자를 그동안보다도 얼마나 빠르게 전개할 것인가.
음, 음,
뭐 얘기 들어보면 최소 이제 국내에 30곳 정도가 물류센터 및 물류 부지로 이제 보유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중국까지, 중국 상해라든가 중국 일대까지도 그 물류 투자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이제 비교들 하시는 게 AWS가 없는데 뭘로 돈을 벌 것이냐.
음, 음.
근데 얼마 전에 그 택배 라이센스 딴 것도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쿠팡의 물류센터가 평상시에 이제 온라인 식품이든 일반 이제 소비재를 갖다가 배송을 하는데 물류센터가 없는 기업들에게 그들에게 제3자 택배가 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택배 회사도 하겠다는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CJ 대한통운, 한진 뭐 이런 식으로 쿠팡도 그 택배 회사의 계열에 들어가겠다는 거죠.
아, 여기 또 쿠팡의 로켓 배송 여기 매니아신데.
예. 네.
여기 쿠팡 안 쓰시는 분들 있나요?
네, 저는 중독자예요.
전 안 써요. 아, 그래요?
뭐 1 쿠팡까지는 아니지만.
네.
아,
저는 필요한 모든 걸
네.
진짜?
쿠팡에서 찾아서 쓰는 편이에요.
예, 예, 저도요.
어머, 저는 NAVER 쇼핑 이용자여가지고.
근데 검색을 여기서, 예.
NAVER 쇼핑은 좀 불편하지 않아요?
아니, 그냥
뭐,
음,
검색해서 상품이 쭉 나오면 가격이 제일 요 정도 선이면 적당한 걸
음, 예,
어,
골라서 그냥 NAVER 페이로 결제하면 나 너무 편하던데.
예.
저는 쿠팡이 그 로켓 배송 체크하면은 쿠팡에서 밀어주는 상품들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표적인 상품들.
아, 네.
네.
그러면은 내가 선택하는 폭이 줄어들고 거기에 리뷰가 나와 있으니까 바로 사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럼 내일 와 있어.
아,
지금 그 말씀 너무 잘하셨는데요. 이제 쿠팡에서 뭔가 원하는 그 카테고리의 제품을 딱 누르면 수많은 브랜드들이 나오잖아요.
오,
그럼 상단에 뜨는 데는 사실 쿠팡이 재고를 확보하고 있는 나름 이제 서로 간에 그 브랜드와 쿠팡 간에
맞아.
아,
exclusive가 있는 업체거든요.
음.
고객이 이제 딱 쿠팡에서 검색을 했을 때 지금 딱 말씀하신 것처럼 소비자의 눈에 바로 상단에 뜨는 기업들이 광고 수수료를 내요, 쿠팡에다가.
아,
근데 지금은 이렇게 상단에 있는 업체들만 내는데 향후에 다 낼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이제 광고 수수료 면에서도 그러니까 비록 이제 AWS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부분에서의 이제 적자에 대한 고민은 남는데 제가 봤을 때 이제 이 회사는 원래가 적자일 때 <laughs> 그럼 운전자본이라고 하는 이제 흔히 이제 재무적으로는 워킹 캐피탈이라고 하죠.
음. 네.
예를 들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나는 늘 월급이 나오면 다 빠져나가지만 그러니까 계속 월급을 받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도 월급 받아갖고서는 안 남지만 월급이 계속 매달 다음 달에 들어올 게 있기 때문에 오늘 돈이 없어도 일단 긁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어,
어,
마찬가지로 이제 그렇게 매달 돌아가기 때문에 그 운전자본 가지고 운영을 해왔던 거예요.
어,
쌓이는 돈은 없고 마이너스지만 볼륨이 크니까.
아.
근데 이 부분이 5조 원의 자금 조달이 되면은 여유가 좀 생기겠죠.
그쵸.
투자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역학적으로 국내의 온오프라인 업계에 미치는 파장이 커질 것이다.
아니, 저희가 뭐 지금 쿠팡 상장과 더불어서 이커머스 시장 쪽의 변화 이런 거 말씀해 주셨는데, 아니, 여의도에 더 현대서울도 오픈을 했겠다.
네, 맞아요. 네. <laughs> 네.
오프라인 뭐 백화점 쪽은 어떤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또.
아, 네. 사실 오프라인 백화점은 상장 종목으로는 잘 아시는 것처럼 롯데 쇼핑인 롯데 백화점이 있고 현대백화점인 현대백화점, 그 다음에 신세계인 신세계 백화점, 이제 이렇게 있는데요.
네. 음.
요 세 개의 상장사를 중심으로 또 갤러리아라든가 지역 백화점들을 합쳐서 총 작년에 67개 매장이 한국에 있었고요.
음.
여기에서 이제 매출액은 6.6% 감소였습니다. 예.
아, 네.
그리고 상위 20개 매장을 기준으로 했을 때도 1.1% 감소.
아,
예. 근데 이제 이런 와중에도 성장을 한 백화점 매장들이 있어요. 거기에는 이제 신세계의 강남점, 예, 그리고 현대 판교점, 그리고 갤러리아 명품관점.
아, 저기 압구정에 있는 거.
예.
네.
그리고 반면에 성장을 못했거나 감소한 데가 롯데 본점, 그리고 신세계 본점, 이런 데들이 다 성적이 좀 부진했던 편이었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올해의 현대백화점의 그 출점은 굉장히 이제 오프라인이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또 타이밍이 2월 마지막 주 주말과 3.1절 연휴였거든요. 이때 뭐 나흘 동안 100만 명이 다녀갔고, 뭐 pre-open, 그 다음에 이제 그랜드 오픈 때도 다 계획 대비 매출액은 더 크게 이제 아웃퍼폼을 했는데요.
음,
그리고 이제 주요점들 같은 경우는 그 동일 기간 동안에 뭐 20%의 성장률을 보이고, 또 아시겠지만 작년 3월부터 팬데믹이 이제 본격화되면서 베이스가 낮은 편입니다.
음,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turnaround point는 좋은데 문제는 모든 점포가 다 잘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여전히 뭐 지방점이라든가, 그리고 롯데 같은 경우는 작년 초에 선언하기를 앞으로 3년간 322개 점포를 구조조정하겠다.
음, 네.
근데 그 중에 이제 백화점도 상당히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순증으로는 좀 마이너스예요. 그리고 이제 현대 같은 경우도 여의도에는 너무 성공적이지만 이렇게 되면 가까이 있는 이제 같은 현대백화점의 신촌이라든가 목동점이 당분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신세계 본점이라든가 영등포에 있는 롯데와 신세계 그 영등포점 같은
목동.
맞아요, 있어요. 네.
경우도 다 그 영역에서 좀 영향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체로 봤을 때는 사실은 오프라인 백화점들은 약간 20년 대비로는 당연히 이제 성장이 나오지만 19년 대비로 봤을 때 볼륨 성장은 얼만큼 이제 공격적일지는 좀 봐야 되고요.
네.
다만 19년, 20년 대비 좀 기대되는 거는 수익성의 개선입니다. 워낙에 작년에 이제 그 팬데믹을 겪게 되면서 여러 가지 간접비를 많이 이제 개선을 해왔고요. 그다음에 좀 구조조정도 있었고 좀 펀더멘탈 개선을 많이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2021년도에는 수익성 부분에서 오프라인에 기대되는 부분이고, 또 온라인은 꾸준하게 계속해서 이제 두 자리 성장성을 이어간다면 소매업 전체에 있어서는 수익성과 topline이 같이 개선될 수 있는 좀 시점에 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유통주를 고를 때는 온라인 쪽을 봐야 되고 지금 오프라인 쪽을 봐야 돼요. <laughs> top pick으로 고르려면.
이미 이제 3주 동안 되게 많이 와갖고요. 오늘 막 약간 다 오른 거 사라는 거야 이러실 수도 있는데, 네, 그래도 이제 단기에 오르게 되면 좀 조정을 받고 다시 또 펀더멘탈로 회귀한다라고 이제 확신을 하기 때문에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지금 이제 이마트도 단기 내에 좀 많이 이미 영향을 좀 받았고, 근데 신세계랑 현대백화점을 좀 더 좋게 보는 이유는 단순하게 백화점뿐만이 아니라 신세계의 연결 기준으로는 100% 자회사로 신세계 면세점이 있고요. 신세계 DF가 있고, 현대백화점 역시 현대백화점 면세점이 있어요. 근데 이 두 100% 자회사인 면세점들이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신세계는 800억대 적자. 네. 그리고 현대도 거의 뭐 한 400억대 적자 이렇게 봤기 때문에 올해는 이 부분들이 이제 turnaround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연결법인 전체로도 개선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유통업계 핫한 이슈들을 모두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언론 기사를 통해서 봤던 내용 그 이상의 걸 오늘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주 많은 공부가 됐고요.
네. 네.
2편에서는 화장품 얘기로 다시 인사를 드릴게요.
네. 네. 네.
<laughs>